오늘 시청자분들이 베리어를 제발 좀 떡상을 시키자 해가지고 오늘은 베리어를 떡상시켜보는 날을 가져보도록 할 건데, 오늘 미션이 있습니다. 좀 이따가 피브이피에서 오 연승 시 만 팔천 원 미션이 있기 때문에 오늘 저 진짜 빡게 많은 모습 볼 수 있고요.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가방에 베리어가 없어요. 상남자는 열매가 없다? 바로 그냥 뽑아 먹는 거야. 어, 뭔 말인지 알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베리어 뽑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껌이죠? 갑니다. Barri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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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rrier. 그렇지. 자, 마지막에 깔끔하게 베리어 나와버리는 동희 꼴라스. 아, 솔직히 운 좀 쩔긴 해. 감사합니다. 자, 이제 베리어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솔직하게 말해서 여러분들, 베리어를 개인적으로 떡상시킬 수 없는 열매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이긴 하거든요. 일단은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데미지랑 그런 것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리어 콤보 어떻게 할 거냐고요? 일단은 그거는 좀 봐야 될 것 같아. 베리어 Z가 사기라고? 근데 이거 좋아 보이는데 얘들아? 사람 막히나요? 돌진할 때? 야, 이거 이거 도우미 한 명 필요하겠다. 도우미 한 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도우미 한 명 찾습니다. 도우미 손. 매료가 돌진을 할 때 매료를 밀칠 수 있다면은 매료의 하도 카운터가 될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건 진짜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매료 브이 쓰고 저한테 돌진 해봐요. 자, 갑니다. Come on come on come on. 땅! 어? 방금 뭐지 얘들아? 매료한테 안 끌려갔는데? 똥! 예, 꿈이었고요. 예. <laughs> 일단 X나 한번 써봅시다. X. 자, X는 예, 예, X 만 삼천. 어? 잠깐만, 잠깐만. 저 매료형 저한테 V 돌진해봐요. 매료가 돌진할 때? 어, 어림도 없고요. 자, 자, C기술, C기술. 어? 잠깐만, 잠깐만. C기술? 자, 매료형 다시 돌진 고고요. 엥, 가더벌. 자, V는 아, 야, 근데 얘들아 V 대충 맞아도 이만인데? 그럼 이거 공중에서 일자로 잘 때리면은 데미지가 삼만? 아, 확실히 세긴 하다 얘들아. 요거 하나 믿고 게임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사실 요거는 사만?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셌다고? 이거 데미지 뭐야? 이거 험블로 묶고 하면은 원콤 아니냐고? 잠깐만, 한 번만 사람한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근데 스탯이 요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검 데미지가 없긴 하거든요? 험블로 묶는 시간에 될라나 얘들아? 험블 말고 소키로 하는 게 맞을 것 같긴 한데.
아, 이만 육천 정도? 근데 제대로 안 맞긴 했어. 아, 너 개딱이라고? 야, 개딱인데 이 정도 들어가면은 데미지가 세네. 아, 치킨 왔다고요? 여러분들 새로운 도우미 구합니다. 도우미 한 명이 치킨 먹으러 도망갔습니다. 아, 괜찮 괜찮. 치킨 먹으러 가셈. 괜찮아. 띵띵띵띵띵. 아, 한 대 때려야 되는데. 아, 아 너무 아깝다 진짜. 아, 자, 새로운 도우미분 오셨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 기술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술 같은 경우에는 고무고무 베리어 피스톨이죠. 딱! 오, 야! 오? 야, 피스톨 데미지가 원래 이렇게 세요, 여러분들? 어, 생각보다 세네요? 요게 안 센 게 이상한 점이 그 손에 배리어를 감고 딱딱한 걸로 때리는데 당연히 아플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아, 좋은 것 같은데? 일각 V 쓰고 배리어 E가 바로 될라나, 얘들아? 요게 좀 포인트일 것 같은데? 잠시만요. 한 번만 해봄. 일각 V 쓰고, 아, 그 사이에 도망갈 것 같긴 한데. 어, 소케 아니면은 내가 볼 때는 배리어는 답이 없는 것 같아. 자, 소케 들어주고요. 개딱지가 없는 상대라면은 나름 원콤까지 날 것 같기도 하고 얘들아. 일단은 열매는 다 찍어주고 체력 다 찍어주고 검에다가 이천, 주먹에다가 이천팔백 찍어주면 되겠죠? 그건 소케가 사기 아니냐고요? 아니요. 이 킹피스는 말이죠, 어떤 열매 하나가 사기, 검 하나가 사기, 주먹 하나가 사기라는 건 없습니다. 매료도 다른 것과 조합이 되었을 때 사기가 되는 것이지, 매료 한 개만 쓰게 되면 사기라고 할 수 없는 것이죠. 한랏은요, 한랏도 혼자만 쓰게 되면 데미지가 안 나옵니다. 한랏도 다른 거랑 썼을 때 그 시너지가 뿜뿜 돼가지고 좋아지는 거지, 소케도 마찬가지입니다. 혼자 쓰면 사기가 아닙니다. 결론적으로는 배리어와 합쳐졌을 때 엄청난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그런 검이다 이 말이죠. 자, 콤보 갑니다. 어? 왜 죽음? 나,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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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근데 최근에 썼던 그 데미지 중에 배리어 V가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얘들아? 아니, 이게 말이 안 돼요, 여러분들. 아니, 이게 대충 때려도 데미지가 그냥 훅 들어가요. 아니, 너무 좋은데? 지금 이 정도 피면은 <laughs> 이건 아니죠. 니마 피비피 한번 해보실? 야, 이거 피비피 한 번만 한 다음에 그 시청자분들이랑 피비피하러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려주시고 끝. <laughs> 와, 야, 말이 안 되는데, 얘들아? 아니, 이게 V랑 이딜이 이게 매료 한물 갔네 이거. <laughs> 음, 키키 매료 개도끼 뭐함 배리어 및 매료 키키. <laughs> 떡떡이 이도리부터 좀 잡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 연승 해야 되니까 그냥 인정사정 없이 바로 갈게요. 아무도 안 받으려요 오늘. 참고하시고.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첫판 손풀기 끝났고, 자, 이제 두 번째 판부터 진짜입니다. <laughs> 리얼 오연패 아닙니다. 어, 이제 시작이고요. 오연승이에요 여러분들. 목표 오연승. 들어와 들어와. 열매 뭐야? 여기. 그렇지. 올라가서 V. 그렇지. <laughs> 오호, 오호. 일 연승 가져갑니다. 야, 데미지 뻥맛 레전드고. 이제 이 연승 도전 갑니다. 자, 고고형. 상대 열매 뭐, 뭐냐? 아, 떡떡이네. 이거 할 때 여기서 패왕색 써진다고 하더라고 얘들아. <laughs> 아잉 아잉 아잉.
제목 보고 왔는데 말도 안 될 것 같아서 왔습니다.
<laughs> 근데 데미지가 너무 좋아요. 여기 보시면은 얼리고 엉 잘가. 아, 아 이게 안 죽. 이거 X로 얼려야겠다 얘들아. 그래야 좀 barrier V를 잘 쓸 수 있겠다. 일단 요거 마무리합시다. 아이고, 이 연승 가져가고요. 자, 다음 판 갑니다. 다음 판. <laughs> 또 또 약자만 고른다고요? 저 사람이 약자인지 아닌지 님들이 어떻게 알아요? <laughs> 자, 갑니다. 고고요 고고. 자, 천천히 들어오세요. 세세에다가 샹크스검? 오오오. 야, 이번에는 제대로 한번 써보자 얘들아. 자, 일각 쓰시고 얼리시고 올라가서 V. <laughs> 와, 아니. 자, 삼 연승이고요. 자, 사 연승 도전 갑니다. 진짜 어이가 없네. <laughs> 야, 확실히 배리어가 이게 V가 진짜 좋다. 자, 갑니다. 자, 천천히 때리면서 상대의 그, 그 숨을 이렇게 옥죄어 가야 됩니다 여러분들. 상대 숨 못 쉬게 싹 피해 주시고, 자, 견문 천천히 까주시고. 그렇지. 이거 룸이 뭐야? 왜 저기 있냐? 이 사람은 왜 룸 밖에서 싸우는 거지? 자, 견문 까주시고. 뭐야? 저, 저 일부러 그러는 건가 얘들아? 저, 저거 왜 저러는 거야 얘들아? 응? 텔포를 절로 하는데? 자, 일단 견문 다 뺐죠 여러분들. 야, 근데 견문을 다 뺐는데 상대가 죽을라 그러네. 아니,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laughs> 아니, 견문만 빼다가 상대 죽겠어. 니마! 니마 그러다 죽어요! 저 배리어 좀, 아니 배리어 좀 써볼라 그랬는데. 하하, 참 사 연승 가져갑니다. 그냥 일각 엑스브이로 죽이시는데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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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이게 상대 견문 뺄라다가 이렇게 된 겁니다 여러분들. 예, 참고하시고. 자, 다음 상대. 자, 이제 마지막 오 연승판입니다. 오 연승판. 사 연승 했다고 좋아하는 통이면 개추 개추. 자, 갑니다. 고고. 야, 근데 개도끼는 여러분들 돌진하는 거다 보니까 이걸로 막아질 것 같은데, 돌진하는 게. <laughs> 아, 안 막아지네. 까비. 싹 피해주고 여기 빼주고 상대 떨어졌을 때 일각 써주고 얼리고 올라가서 V 쓰면 끝! 오 연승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뭐야. <laughs>
미션 성공. 형 실력이 날이 갈수록 좋아져.
아이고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봤죠? 이게 바로 뭐다? 어, 배리어다. 아이, 기계 맥히고.
얼려! 아, 까비. 아, 어, 밀기? <laughs> 그렇지. 땅. 끝. 컷. 오늘 폼 좋다고요? 그니깐요. 자, 내려가시고 똥. 안녕히 가시고. 매료에다가 뭐지? 뭐야 이 사람. 니마 여기 왜 있어요 니마! 니마! 너 너 너 딱 걸렸다 이 자식. 너 너 죽었다. 가라! 베리어 자식아 그냥. 봤냐 매료야? 결국 매료도 베리어 앞에서 안 된다 이 말이야. 떡상이다. 자, 다음 상대 현상금 일억짜리 분 있는데 얘들아? 일억짜리 분? 오케이. 이거 이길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모르는 거예요 진짜. 진짜 게임은 끝까지 모르는 겁니다. 베리어가 일억짜리 현상금을 이기고 떡상하는 시간 바로 지금입니다. 얘들아 집중 간다 집중. 고고형 피해주고 무빙 찌고 레고 찌고 레주 레전드고. 아 많이 아프시고 무빙 해주시고. 자, 내려오시고 침착하게 좋고 침착한 자 승리를 가져가게 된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얼려! 브이이! 아, 아 잘못 썼다. 조금 잘못 썼는데 괜찮습니다. 야, 확실히 현상금이 높아서 그런가 되게 단단하다잉. 한 번 더! 얼려? 브이이 발사? 그렇지. 좋고 한 번 더! 오 나이스! 오 현상 일억짜리 형님 잠시 실수. 조심하라 조심하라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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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가라! 매료야! 아, 오 나이스! 필살! 그렇지! 현상금 일억짜리 분 이기면서 마무리합니다. 도파민이 너무 나와버렸다 얘들아. 근데 여기서 포인트! 모바일이에요 여러분. 모바일이셔가지고 어느 정도 감안 부탁드리겠습니다. 일억이어도 이만 오천 원 뺏기는 이유가 뭔가요? 현상금 차이가 너무 나가지고 그래요. 베리어 Z를 위로 쓰면서 F를 쓰면은 사다리를 만든다고요? 아 위로 위로 Z를 쓰면서 C요? 오! 뭐야 이거 사다리! <laughs> 야! 야 이거 뭐냐 이거? 얘들아? 아니 이거 이런 이런 비밀 기술이 있어요? 야 근데 이게 써질 때도 있고 안 써질 때도 있는데? 와 됐다 됐다 됐다. <laughs> 빨리 눌러야 됩니다. 아니면은 잘 안되긴 해. 와 베리어가 사기긴 하네. 어 베리어 떡상이네 떡상. 사다리 정도면은 떡상한 거 맞습니다.